안녕하세요. 학습 플래너 석훈쌤입니다. 오랜 기간 플래너로서 근무해오면서 정말 많은 분들의 학점은행제 상담을 도와드렸는데요. 학생분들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다르겠지만 대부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은 역시 비용입니다. 학점은행제를 해야겠다고 마음먹었지만 어느 교육원에서 수강해야 할지, 그리고 왜 교육원마다 비용이 이렇게 다른지에 대해 혼란을 겪는 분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제가 학점은행제 수강 비용이 왜 이렇게 다 다른 건지 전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점은행제 강의는 온라인으로 수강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오프라인으로도 수강이 가능한데요. 하지만 오프라인 수강비가 온라인 수강비의 세 배, 많게는 다섯 배까지 더 비싸고 정말 특수한 상황을 제외하고선 구십구 퍼센트 이상의 학습자분들께서 온라인 수업으로 학점은행제를 진행하고 있다 보니 오프라인 수업 비용은 완전히 배제하고 온라인 수강 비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같은 전공의 같은 과목을 들으려 해도 어디는 십오만 원, 어디는 오만 원, 어디는 구만 원 이런 식으로 다 다르죠. 이렇게 금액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플래너 존재 유무 차이 때문입니다. 여기서 플래너란 수업을 듣게 되는 평생교육원에서 근무하고 있는 직원으로 학점은행제를 처음 진행하는 학생분들에게 말 그대로 목표하는 과정까지 계획을 세워주고 완료 과정까지 도움을 주는 조력자 역할을 하는 사람인데요. 모든 교육원에 플래너가 있는 건 아니며 플래너 없이 상담 직원만 근무하고 있는 교육원도 있습니다. 당연히 플래너가 근무하고 있는 교육원에 수강 신청을 진행한다면 교육비가 더 비싸겠죠. 많이들 수강하는 경영학, 심리학, 아동학, 사회복지학 같은 전공을 기준으로 봤을 때 플래너가 없는 교육원은 과목당 사만 원에서 육만 원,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은 과목당 칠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의 비용 차이가 발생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학점은행제 상담을 받을 때 플래너랑 같이 수강한다면 할인 코드 같은 걸 준다 해서 더 저렴하게 할 수 있다고 하던데 그건 어떻게 된 걸까요? 라는 내용인데요. 일단 이 질문에 대한 잘못된 부분부터 바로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수요가 많은 전공들은 교육부에서 지정해놓은 과목당 수강 비용이 십오만 원인데요. 이런 전공들의 과목들은 수요가 많다 보니 거의 모든 평생교육원의 강의가 개설되어 있고 교육원별로 가격 경쟁을 하다 보니 기본적으로 할인이 들어갑니다. 할인이 들어간 금액이 앞에서 말씀드렸던 수강비들이죠. 근데 이제 이걸 일부 플래너가 말장난식으로 혼자 하면 과목당 십오만 원에 해야 하고 본인한테 안내를 받으면 할인이 된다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한다는 거죠. 분명 플래너를 통한 안내를 받는데도 어, 왜 금액이 더 저렴해지지? 라고 혼란스러우셨던 분들이 계셨을 텐데요. 이는 잘못된 정보라는 점 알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추가적으로 플래너와 관련 없이 수강비가 비싼 전공들도 존재합니다. 안전이나 기계나 토목 같은 공학계열 혹은 체육계열 같은 경우 과목당 수강 비용이 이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도 하는데요. 수요가 많지 않다 보니 개설되어 있는 교육원이 적고 그러다 보니 일부 교육원에서 독점식으로 운영을 하고 있다 보니 정가 비용 자체를 높게 책정을 해놓은 거죠. 근래 들어 공학계열로 학위를 취득하시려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서 수업 비용이 차이나는 이유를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학생분들께서는 동일한 과목에 같은 학점으로 인정된다면 무조건 저렴한 교육원에서 하는 게 이득 아니야? 충분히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플래너가 없는 저렴한 교육원의 단점도 명확하게 존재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플래너가 없는 교육원은 학점은행제를 하면서 진행해야 할 모든 과정을 학생분께서 직접 혼자서 알아보고 진행하셔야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학점을 어떤 식으로 취득할지 계획하거나 학습자 등록, 학점 인정 신청, 학위 신청과 같은 행정 절차를 하거나 수강 도중 발생하는 문제에 대한 해결까지 전부 혼자서 해결해 주셔야 한다는 건데요. 물론 어떠한 문제가 생겼을 때 교육원 행정팀이나 아니면 국가평생교육진흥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콜센터 번호로 연락을 하셔서 해결해 보실 수 있겠지만 평일에 정해진 일정 시간에만 통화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수업과 관련된 직접적인 도움을 받지 못한다는 점도 알고 있으셔야 합니다. 예시로 학점은행제 온라인 수업에는 팔 주차에는 중간고사, 마지막 십오 주차에는 기말고사라는 시험이 존재하는데요. 주말을 포함한 사 일이라는 기간 안에 시험에 응시해 주시면 되다 보니 대부분 주말에 시간을 내서 시험을 보실 텐데, 주말간 시험을 치르다가 시스템 오류나 문제가 발생할 경우 연락할 곳도 없고 즉각적으로 대처할 방법이 없다는 거죠. 이 외에도 교육원이 폐강할 위험이 크다는 점, 사회복지사 이 급 같은 과정을 진행 중이라면 실습을 혼자 알아봐야 된다는 점, 간혹 점수 미달로 과락을 받아 학점으로 인정받지 못했다면 재수강을 해야 된다는 점 같은 혼자 했을 때의 리스크도 분명히 존재하니 이런 부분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반대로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의 단점도 알아봐야겠죠. 가장 큰 단점은 역시 상대적으로 수강 비용이 비싸다는 점입니다. 내가 학점은행제에 대해서 이미 충분히 알아봤고 혼자 과정을 진행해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라면 굳이 플래너가 있는 교육원에 수강 신청을 하신다는 건 가성비가 떨어지는 일이겠죠. 다음 단점으로는 생각보다 괜찮은 플래너를 만나는 게 어렵다는 점입니다. 저도 학점은행제 플래너로 오래 근무해오다 보니 플래너라는 직업에 대해서 안 좋은 시선을 갖고 계신 학습자분들이 많다는 걸 저도 다 알고 있는데요. 수강 신청이 완료되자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잘못된 학습 설계를 해서 학위 신청이 안 되는 경우, 상담 비용이나 관리 비용을 개별적으로 요구하는 경우, 어찌 보면 이런 악질 플래너를 만나서 마음고생을 하는 학습자분들도 여러 번 봐왔습니다. 보편적으로는 플래너한테 만족하고 과정을 잘 마치는 경우가 다반수지만 이렇게 불만족스러운 경험을 하게 되는 상황도 충분히 생길 수 있다는 건데요. 대행업체에서 근무하며 책임감이 부족한 플래너이거나 경력이 짧아 언제 퇴사할지 모르는 플래너를 만날 수도 있다는 점 역시 플래너를 통해 안내를 받을 때 고려해야 될 단점 중 하나입니다. 제가 몇 년째 학점은행제와 관련된 유튜브 영상을 촬영해오면서 매번 드리던 말씀이 있습니다. 학점은행제를 진행하는 데 있어 플래너는 필수가 아니라 선택이다 라는 이 내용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 그럼에도 이 제도에 대해서 갈팡질팡 하시거나 혼자서 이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하시는 게 조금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신다면 위에 나와 있는 저의 카카오톡 아이디를 확인하셔서 저에게 개별적으로 연락을 남겨주신다면 제가 목표하는 과정의 가장 합리적인 방법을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